정수시설운영관리사 2급 29회 1과목 문제 1번입니다. 유효경 문제입니다. 유효경은 D2라고 표현하고 또는 D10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10% 통관 입경이 유효경입니다. 그래서 0.2mm. 문제 2번 여과층 두께, 최소 여과층 두께를 구하시오. 두께와 유효경의 관계는 두께가 유효경분의 두께는 1000, 그러니까 유효경분의 두께가 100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표준입니다. 따라서 두께는 1000 곱하기 0.2mm고 이 값은 곧 200mm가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200mm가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2번 계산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염소 주입 농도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주입해야 될 염소 농도는 염소 요구량, 주입 농도는 염소 요구량 플러스 잔류 염소 농도입니다. 이 염소 요구량은 이제 처리하는 데 필요한 염소 양이고, 잔류 염소는 처리 후에 남아서 잔류하길 바라는 염소의 농도입니다. 따라서 1.1 ppl mg per 리터 플러스 0.3 mg per 리터가 합쳐져서 1.4 mg per 리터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2번은 이러한 농도를 가지고 투입할 경우 염소의 주입량을 구하시오라는 답입니다. 문제입니다. 그럼 주입량은 농도 곱하기 유량입니다. 유량은 2만 미터 세제곱 per day 곱하기 농도 1.4mg per 리터인데 이거를 바꾸면 2만 day 곱하기 1.4g per 미터 세제곱입니다. 이 미리 덕분에 이 리터가 미터 세제곱으로 바뀝니다. 그럼 이거를 곱해주면 28kg per day가 나옵니다. 근데 농도가 여기 순도가 80%라고 했으니까 이 28kg per day에서 나누기 0.8을 하면 80%이기 때문입니다. 나누면 35kg per day가 주입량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문제를 꼬았습니다. 문제 3번. 이거 암기 문제인데요. 암기, 기역만 유일하게 암기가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여과지의 단위 면적당 미터 제곱, 여과 수량 미터 세제곱이죠. 그러면 이거는 곧 표시된다고 했으니까 미터 세제곱 per 미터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거를 나누면 미터가 됩니다. 따라서 여과 속도와 어떤 것이 곱하면 미터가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것은 시간입니다. 그럼 시간 관련된 건 공산 접촉 시간과 여과 지속 시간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여과 지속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니은, 디귿은 암기인데 니은 같은 경우에는 200이고 디귿 같은 경우에는 610입니다. 이거는 그래도 좀 생각해보자면 너 어떤 거 이상이면 좋다고 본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가장 높은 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하에서는 검토가 요구된다고 했으니까 제일 작은 값으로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 안되면입니다. 문제 4번. 입상활성탄 흡착공정의 설계와 재생설비에 관한 물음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공간 속도의 정의입니다. 공간 속도의 단위부터 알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시간 단위가 밑으로 간 분모의 단위입니다. 그러면 이걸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처리 수량, 유량이죠. 미터 세제곱 per hour를 입상 활성탄 용적 미터 세제곱으로 나눈 값. 그래서 이런 정의가 기억이 안 날 때는 공간 속도의 단위, 제일 중요한 건 단위입니다. 단위를 알고 있다면 유추가 가능합니다. 단위를 유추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밑으로 갔으니 시간이 밑에 있는 건 보통 속도나 유량이죠. 그래서 처리 수량을 갖고 공간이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유량으로 접근됐고, 그것을 또 없애려면 미터 세제곱이 필요합니다. 그 미터 세제곱을 없애는 게 용적이고, 이렇게 유추하면 됩니다. 문제 물음 2번 탄층의 두께와 관계식을 기술하시오. 탄층의 두께의 단위 미터라고 본다면 접촉 시간 시간 hour라고 본다면 선속도는 이제 미터 per hour라고 봅시다. 그럼 결국에는 탄층의 두께는 공상 접촉 시간 곱하기 선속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곱해지면 결국에는 미터만 남죠. 단위만 알면 이런 문제는 그냥 주는 문제입니다. 물음 3번 활성탄의 재생설비, 가열 재생 방법 세 가지입니다. 가열 재생 방법은 첫 번째 건조, 두 번째 탄화, 세 번째 활성화입니다. 문제 5번 완속여과지 조절정 설치 관련하여 고려할 사항 4가지. 이거는 암기해야 될 문제라서 좀 어려운데요. 첫 번째, 유량 조절 장치 설치해야 됩니다. 두 번째, 유량 조절 장치에는 여과 손실 수두계, 여과 속도 및 여과 수량 지시계 외에 필요한 관이나 밸브류를 설치한다. 3. 유량조절 장치는 여과지 내에 부수두가 발생하지 않는 구조. 네 번째는 조절장은 진해 여과수가 오염되지 않는 구조로 하고 필요에 따라서 건물을 설치해야 된다.
이건 너무 암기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문제 6번 침전지 관련된 문제입니다. 물음 1번 세 가지 주요 기능. 자주 나오는 문제라서 쉽죠? 침전지가 있으면 물이 들어옵니다. 그럼 쿵 하고 완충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럭이 침전됩니다. 침전된 슬러지를 배출합니다. 슬러지 배출. 이렇게 세 가지 주요 기능이 있습니다. 물음 2번 침전 효율입니다. 조건을 각각 기술하시오. 침전 효율에 대한 식을 알아야 되는데, 침전 효율 2는 유량분의 침강 면적입니다. 곱하기 침강 속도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안다면 첫 번째, 침강 면적이 높아지면 효율도 높아지겠죠. 두 번째, 유량을 낮추면 침전 효율이 높아질 테고, 세 번째, 그 플럭을 단단하고 크게 만들면 침강 속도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효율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건 또 참고인데, 이 침강 속도는 18 입경 이겁니다. 이거 단위는 그람 센티미터 per sec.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7번 배출수 슬러지 처리 관한 문제고, ALTB 정의를 기술하시오. ALT입니다. 이 알루미늄이죠. 탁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응집제는 보통 알루미늄 되어 있기 때문에 AL 응집제, T 탁도입니다. 따라서 ALT는 응집제 투입량과 탁도의 비입니다.
물음 2번 ALTB에 따른 비저항값과 탈수성의 관계를 서술하시오. 그래서 보시면 ALT가 낮을 경우 첫 번째는 응집제 투입량이 낮겠죠. 또는 탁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응집제 투입량이 적어져 비저항값이 낮아지고 탈수성이 양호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응집제 투입량이 많아지면 이게 단단해지겠죠. 덩어리가 점점 커지고 이러면 탈수기, 그러니까 세탁기 탈수할 때처럼 돌아가는데 이런 비저항값이 높아지면 높아지게 되는 거고, 그럼에 따라 물이 안 빠져나갈 겁니다. 그게 탈수성이 양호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 보여드리면 ALT가 높을 경우 응집제 투입량이 많아진다는 의미고 탁도는 줄어듭니다. 이 말이 뭐냐면 응어리지는 게 많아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응집제 투입량이 많아짐으로 비저항값이 높아지고 탈수성이 불량해집니다. 이 문제도 주는 이유가 원리만 알고 있으면 쉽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